그 또 지난번보다 다른 각도에서 또 여러 가지 설명을 자료를 추가해 주셨는데 저도 생각한 게 몇 가지 있는데 그 자료에도 나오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제가 에너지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들냐면 이 상당히 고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이 차 방정식을 여러 개 푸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laughs> 따로따로 이렇게.
<laughs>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데 혼자 풀어 따로 따로.
응? 어, 이게 연립 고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그냥 일 차 방정식을 여러 개 푸는 거야.
네.
이 문제에 대해서.
네.
<coughs> 그 유럽을 우선 얘기하면 우리가 그 프랑스는 원자력 국가고 독일은 저 환경이나 정부에서도 독일은 아니라고, 독일은 원자력에서 탈원전 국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근본적으로 missing인 게 뭐냐면 유럽은 grid가 다 연결돼 있는 국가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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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그러니까 사실은 독일은 옆에 있는 프랑스가 원자력을 들였다 하면 나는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러면 서로 필요할 때 그 에너지 간헐성을 서로 보완할 수 있는 게 다 있으니까 모든 나라가 원자력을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예를 들면. 그러니까 스위스라든가 뭐 이런 나라들은 원자력으로 된 거 사서 쓰고 또 아까 수력이나 지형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알프스가 어떻게 되냐, 뭐 산악 지형, 피오르 지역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수력 발전이나 지형 때문에 되니까 서로 grid가 돼 있어서 걸어 주고받게 돼 있기 때문에 역사적인 그 배경이나 이런 게 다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grid 개념이 전혀 없이 다 나라는 독립적으로 따로 한다고만 이게 꼴통 속에 들어있으니까 이게 어느 나라는 뭐 아까 에너지 그 유럽 전체로 보면 원자력을 서로 주고받고 쓰는 거잖아요.
이거요. 예, 예,
이렇게 옆 나라가 원자력을 하면 나는 딴 거 하면 되는 거예요. 서로 그 간헐성을 보완해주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grid 개념이 전혀 없다. 예를 들면 아까 제주도 얘기도 하셨는데 저도 찾아보면 아까 지금 capacity가 오버가 된데 그럼 오버가 되면 사실 grid가 육지로 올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내가 파악해 보니까 제주도로 들어가는 전력선은 두 개가 파이프가 있는데 제주도에서 나오는 파이프는 없다는 거야 지금.
네. 에이치비. 네.
그래서 지금 한참 건설하고 있다는 거야, 예를 들면.
네.
그러니까 아까 같이 그 파이프가 없으니까 뭐가 돼? 주, 생산 중단하는 거야, 예를 들면.
꺼이지. 예, 예.
그러니까 어, 그 업자들은 돌아버리는 거지. 나 지금 생산해서 팔아야 되는데 어, 이게 지금 그걸 중단시키면 이게 어떡하냐 이렇게 되는 그런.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종합적인 이런 게 없고 그런 grid 개념이 너무나 없이 일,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조각조각으로 보기 때문에 더 안 풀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이 에너지 믹스할 때 간헐성이라고 하는 팩터가 굉장히 중요한 팩터인데 그거 역시 이제 놓치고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하나는 그 오, 오늘인가? 저 기후회의 했잖아요. 예를 들면 오늘 기후회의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commitment를 오십 년까지 그 저기 중립으로 가기 위해서 commitment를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아, 뭐, 저 탄소 더, 예, 더 줄이겠다. 그러게, 예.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말하자면 중립으로 가는 이산화탄소 배출 뭐 이런 거 하고 뭐 여러 가지 팩터들이 있는데 그거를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이렇게 하고 또 금액은 이제 전기요금은 또 안 올리겠다 그러고 이게 도저히 이런 팩터들로 비교를 해보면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하고 있는 꼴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 아, 일 차 방정식을 여러 개 따로 풀고 앉아있다.
이게 양립을 안 하는 거예요, 양립. 그렇죠. 예. 서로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는 거죠.
<laughs> 여기 가서는 이 말하고 저기 가서는 저 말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다.
<laughs>
이게 종합적으로 이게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실은 탈, 탈 원전, 원전을 완전히 없애자는 것도 아니고 뭐 태양광을 하지 말자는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이제 그런데 그거를 제가 유럽을 한번 여행해 보니까 지금 저기 오스트리아 같은 나라는 기차 가도 가도 평지인데 전부 다 농토인데 보니까 그 태양광, 아 저기 이 풍력 발전기가 기찻길 옆에 농토에 쫙 있어. 농, 그러니까 농사 지면서 또 이것도 같이 하는 거야, 이러면. 왜냐면 태양광과 또 다르게 그냥 세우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환경이 있으니까 하는데 우리는 저기 그 인근에는 또 뭐 어부들이 어업하는 사람들이 난리치니까 저기 해상 깊은 데 가갖고 수심 깊은 데 가갖고 그걸 세우려면 그러니까 아까 뭐 이백팔십 원 얼마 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여러 가지 팩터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우리가 요거를 저, 저 개인적으로는 이게 만약에 정권이 바뀌면 가장 먼저 바꿔야 될 정책 중에 하나가 이거라, 에, 에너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좀 더 우리가 아까 그, 그 연립 고차 방정식을 풀듯이 어, 우리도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거 예를 들면 그거를 어느 쪽도 나는 제대로 돼 있는 데가 없다고 생각해 지금 아직.
네.
그러니까 좀 더 원자력 분야는 원자력만 하고 태양광 하는 사람은 또 태양광만 하고 이러지 국가적으로 지금 이 산자부나 이런 데서 그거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것 같고 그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맞습니다. 예. 책임, 무책임이에요, 한마디로. 국가의 미래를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선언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르기만 하고 실제로 그걸 어떻게 풀지 그런 거에 대한 대책은 없어요. 아까 어제, 예?
내가 보- 내가 보기에 고등학생들 보고서도 이렇게 클럽을 만들어서 하라 그러면 좀 더 대안을 더 잘 낼 것 같은데 데이터도 개판이고 완전히.
네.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계획이라는 게. 아까 말씀, 저, 유럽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 유럽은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독일은 풍력, 태양광을 많이 늘릴 수가 있었는데 독일 정부가 유럽 다른 나라들도 자기처럼, 자기들처럼 신재생 늘리는 거를 과연 바랄까? 다 같이 바람 잘 불 때 같이 다 바람 불면? 그러면 자기네 많이 생산된 전력을 보낼 데도 없고 모자란 거 사올 데도 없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지금 독일은 유럽 내에 있다는 그런 이점을 잘 활용해서 지금 얘네들은 한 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갔어요. 재생에너지가.
근데 모든 나라가 독일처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다 연결이 되면은 다 독일을 모범국으로 삼는 게 그런 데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게 사, 그러니까
또 이제 유럽은 저렇게 다 돼 있고, 또 미국도 대륙이 넓고 중국도 넓고, 이러면 이제 해가 이렇게 쭉 땅을 비치는 시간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태양광이 어떤 때는 이 동쪽에서 많이 뜨다가 이제 그러면 태양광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죠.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는 좁은 반도잖아요. 그냥 다 같은 때 해가 뜨고 해가 지는데, 예?
쥐나지.
그 땅 나, 땅 넓은 나라하고 좁은 나라하고 또 그런 것도 있는데, 남들이 한다고 다, 어? 뱁새가 황새 쫓아가려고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정책을 만든 배경이 과학적 이장 거의 미신적이라고 하셨잖아요. 미신적인 정책을 왜 만드는 겁니까?
제 생각에는 그거는 순전히 표. 그러니까 이제 이 대선할 때, 이천십칠 년 대선 때 다섯 명 후보가 나왔는데 그때 다 네 명이 탈원전을 지지했거든요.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는 탈원전이 국민 여론이다, 대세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일 년에 후쿠시마 사고 있었고 십육 년에 경주 지진이 있었고, 또 쟤들이 하도 그 허위 선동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국민들이 이 탈원전 해야 된다 이렇게, 그게 이제 대, 대세였었어요. 그러니까 표를 많이 얻으려면 이제 여론을 쫓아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네 명이나 다 이렇게 탈원전에 동의를 했고, 그 중에 제일 세게 한 게 이제 문재인 후보였고, 근데 사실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좀 생각 좀 바꿔도 되는데, 이 너무 이, 이 왜고지, 사실은 이 과학 이런 거는 거의 무시하는, 네, 우리 대통령의 그런 <laughs> 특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왜, 왜,
근데 뭐 여러 경로로 들어보면 대통령 자체가 그렇게 이 탈원전에 대해서는 거의 히스테릭하게 반응, 말도 못하게 반응을 해요.
그 표죠, 그죠?
뭐,
이거, 이거 과학적 정책인데, 과학적 정책의 정치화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건데, 보수든 진보든 다 부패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권력만 잡으면 보수는 기업이나, 기업인한테 돈 받는 부패를 잘 하는데, 좌파는 국가 돈 빼먹는데 귀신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요, 이것도 결국은 신재생 에너지라는 이해단체를 만들어서 새로운 이해단체죠. 그네들이 흔히 말하는 저, 저, 원전 마피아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원전 마피아들은 그 원전 하청업체들 뭐 이런 데서 돈 받아먹고 이제 뭐, 어, 저 무슨, 저, 저 엉터리 부품 납품시켜가지고, 어, 문제를 일으키고 한 뭐 그런 식의 원전 마피아들을 비판하면서 저들은 결국은 원전에 뛰어 들어가서 돈 받아먹긴 틀렸으니까 그, 그 태양광
이거.
음.
에? 또는 뭐 이런 거 만들어서 돈 받아먹으려 돈 우리 국가 돈 빼먹는 거죠, 저건 사실상.
알피에스. 알피에스 제도.
이거, 이게 딱 그거지.
이게 딱 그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데모해가지고, 싹, 살 거 늘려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보는 보시는 거죠.
맞죠? 예, 맞습니다.
그게 한때 그 속적에 있는 거지.
미신의 두 가지 원인은 하나는 국가 돈 빼먹는 거, 하나는 표 얻는 거.
예. 네. 네. 네.
요 두 가지 때문에 과학적이어야 할 국가 정책이 비과학적인 정책이 됐고, 됐고 그것에 끝까지 매달리고 있는 게 현재 상황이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예. 그게 연장된 게 요새 이제 후쿠시마 그 오염 처리수 방류하는 것도
저 좀 뭐
음.
전혀 과학적이지 않은데, 이게 이제 대일 감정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이용, 편승해서 이용하는 그런 게 또 있는 거죠. 그 아까 영상에서 그 보여주셨듯이 얼마나 대단한 기술이에요, 그게. 예, 그런 거로 그냥 지금까지 그렇게 공들여서 심혈을 해서 일궈놨는데 그냥 일거에 사람들 몇천 명 가고 학생들 안 들어오고 지금.
책, 책 그 표지 사진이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예, 예, 예.
또 하나만 답변 주시면요. 그, 그 감사원이 지적한 그 조기 폐, 폐기하게 된 그 과정의 절차적 위법성이 있다 라고 해서 감사원 지적을 했지 않습니까?
예. 네.
국민들은 절차적 위법성이 있다는 고 인식하지 구체적으로 어떤 위법성을 저질렀는지 그건 잘 모르거든요.
예. 예, 예.
그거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그 월성 일 호기를 이제 정지시킬 때 걔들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안전하지 않다. 거기 뭐 지진도 잘 나고, 음. 그래서 뭐 소위 단층지대에 있어서 삼성주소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안전하지 않다라고 정지시킬 수도 있었는데 이건 도저히 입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유를 뭘로 댔냐면 계속 운전을 하는 게 경제성이 없다. 운전하면 손해다.
네.
이렇게 이제 그 논거를 가지고 경, 이제 정지를 시킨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럼 어떻게 입증을 해, 해야 되느냐면 <clears throat> 일단 거기서 나온 전기를 팔아서 팔아야지 이제 수익이 나는데 일단 두 가지예요. 그러면 수익이 많이 나게 하려면 전기를 많이 만들고 그다음에 파는 값을 많이 쳐서 팔아야 되죠. 그래서 두 가지 다 조작을 한 거예요.
조작이.
네. 첫 번째로 전기를 이제 많이 팔지 못하게 소위 이용률을 낮추는 거예요. 이용률이 그래서 보통 원전은 한 팔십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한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될 거다.
예? 그다음에 그동안에 많이 세웠으니까 그런 걸 보건대 이건 많이 세워져 있을 거고 이용률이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될 거다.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다. 라고 인위적으로, 자귀적으로 이렇게 추정을 한 게 하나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그 단가를 낮춘 거예요. 앞으로, 어? 한수원에서 파는, 한전에 파는 전기 단가가 이제 얼마로 했냐면 킬로와트 시당 사십구 원으로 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한수원의 원자력 전기 발전 원가가 얼마냐면 오십사 원이에요. 원가보다 싸게 팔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지. 그거는 거기 월성 발전소에서 나오는 전기만 그렇게 판다는 게 아니고 파는 가격은 다 똑같거든요.
응.
그 뭐 저 고리에서 나온 전기도 그렇게 팔고, 그러니까 한수원 전체, 전체가 다 손해보고 팔겠다라는 그런 그 단가 추정을 한 거예요. 판, 판매 단가 추정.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밝혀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사십구 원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실제로 아까 발표하신 데 보니까 육십 원인가 뭐 얼마.
네, 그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원가가 있어요. 원가. 발전을 하는데 드는 비용. 그 다음에 이제 파는 가격이 있어요. 정, 그걸 정산 단가라 그래요. 그러니까 원가는 오십사 원. 한수원이 이제 한전에 팔아요, 전기를. 그게 정산 단가가 육십 원 이렇게 된 거예요.
그걸, 그걸 사십팔 원인가로 계산을.
그렇죠. 네. 그걸 팔 거를 사십구 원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경제성이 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가동할수록 손해다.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빨리 세우는 게 낫다 이렇게.
이미 그거를 보수하고 그러는데 칠천억 원이 들였으니까 이미 들어간 돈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가동을 해서 팔아가지고 그 투자한 걸 만회를 해야지.
그런 조작 행위를 누가 왜 했습니까?
그거를 이제 청와대에서 시킨 거죠. 이거 세워, 세워라. 예? 대통령이 이제 그게 공약 중에 하나예요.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근데 이제 잘 안 되고 있어. 이거 왜 언제 세울 거야? 딱 한마디 했어요. 그때 이제 그게 이제 뭐 산업부 장관까지 이렇게 간 거고, 그 세울 방법을 갖고 와. 그래서 이제 안전성은 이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제성 없음으로 가려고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한수원 자체가 분석을 한 게 있어요. 암만 해도 안, 이건 <laughs> 경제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삼덕 회계법인이라는데 이제 딱 시킨, 이제 시킨 거예요. 아, 이 발전, 저 판매 단가 이걸로 써. 다 이용률은 이렇게 낮춰. 그거를 산업부, 그 지금 구속된 사람들이 암암리에 그거를 그렇게 하라고 시킨 거예요.
그거는 산업부 장관의 또 지시를 받은 거고.
그, 그 시킨 놈이 장관인데 장관은 영장 기각하고 그 실무 과장 국장만 구속했다는 말.
그렇죠. 예. 근데 시킨 거를 명시적으로 뭐 시켰다 이런 거는 없고 뭐 너 죽을래 이제 이런 말을 하면서 말 안 들으면 너 죽을래 이런, 이런 말을 한 거죠. 근데
구속도 구속도 그걸 조작했다고 구속한 게 아니라 데이저기를 증거를 인멸했다고 그걸로 지금 구속돼 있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조작돼
근데 실제로는 그거거든요. 그런 그렇게 말도 안 되는 평가를 하도록 압력을 행사한 거죠. 부당한 압력을.
이게 수사도 실체에 접근하게 수사를 잘 못했네요. 일단 구속은 해놨지만 인멸로 구속을 했지만 증거인멸하는 거는 증거인멸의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실체를 숨기기 위해 증거인멸했는데 그 실체는 밝히지 못하고
예. 그건 이제 이미 벌써 보도가 다 됐어요. 걔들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줄이고 줄이고.
언젠가는 다시 한번 재탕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
나오죠.
그렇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와서 앉으세요.
예.
<laughs>